안녕하세요, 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외형 탈 것이 이제 추가가 됐거든요. 이번 이제 이벤트에 꿈 먹는 사슴형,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나왔습니다. 탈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오시는 방법은 여기 상점 있죠? 상점 누르셔서 여기 아래 보시면 십사 일 동안 이십일 시간 남았다고 합니다. 거의 뭐 이 주 정도, 십오 일 정도 이벤트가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여기 보시면 이런 건 다 구입했어요. 저는 일단 구입을 다 했더니 칠십삼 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 그거 드시라고 했었어요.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외형 이제 이벤트 할 거라고. 근데 이전에 이거 모르셨던 분들은 순금복권을 못 드신 분들 계시겠지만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순금복권을 먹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게 나오느냐 보시면 알겠지만 꿈먹는 사슴형 엘세케트, 이게 정갈처럼 생겼거든요. 그리고 심포닉 윙 블레이드, 나비 춤사위, 금빛 나비의 그림자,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심연의 속박, 이렇게 얻을 수 있고요. 에픽은 뭐 그다지 좀 솔직히 그렇습니다. 예, 에픽은 좀 그렇고 이제 레전더리를 먹어야 되고, 이 꿈 먹는 사슴형 이게 갖고 싶네요. 이게. 그래서 요거 하나 먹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얘를 먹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정갈, 뭐 이게 보시면 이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정갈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사슴형, 사슴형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멋지게 생겼죠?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괜찮게 생겼나요? 아까 이거는 정갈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얘도 있었습니다. 마법 인형의 손. 그리고 월전 천마. 오, 말, 이 말 멋있네요. 와, 근데 말 좀 더 멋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좀 부족한 느낌이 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유령마. 아, 이거보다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고요. 어, 얘는, 얘는 괜찮습니다. 전 이뻐 보이는데 여러분들 멋져 보이나요? 저는 이게 나아 보이네요. 그리고 아, 얘도 좀 뭔가 부족하고요. 얘는 거기에서 나온 것 같다. 디아블로에서 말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얘는 용처럼 생겼네? 말인데? 전 제 마음에는 그렇게 안 들고요. 그나마 얘가 제일 낫네요. 이건 뭐야? <laughs> 구름 타고 다니네요. 그래서 저는 얘 한번 뽑아보고 싶거든요. 괜찮네요. 얘가 제일 낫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두 가지가 또 이번에 이벤트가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게 꿈의 잔해, 이거 뒤에 발 밟을 때마다 땅에 이렇게 나오죠. 이런 이펙트 이런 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꿈의 잔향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 요거, 요거까지 하면 이렇게 두 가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 백이십짜리가 괜히 비싼 게 아니네요. 이게 좀 나아 보이네요, 이게. 그러니까 백이십 번을 뽑아야 얘를 얻는데 한번 제가 한번 얻어보려고 노력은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이거 괜찮네요, 이건. 그리고 얘.
와, 괜찮습니다. 그래서 뽑아보고 싶은데 사십 회 뽑기 후 레전더리 외형 확정 획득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사십 회 뽑기 후에 얘를 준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정인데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 얘, 얘 아래 것까지 여섯 개 중에 하나를 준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칠십 번 만에 과연, 사십 번 만에 과연 꿈 먹는 사슴용 나올 것인지, 가뜩이나 운도 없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십 회 뽑기 후 레전더리 외형 확정이라고 하니까 일곱 개만 있으면 두 번은 더 먹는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근데 나오던 안 나오던 여러분들께서는 아, 이런 식으로 이게 뽑기가 되는구나 그렇게 아시고 여러분들께서 뽑기를 더 하실지 안 하실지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오 회 뽑기로 되어 있네요. 오 회 뽑기씩 갑니다. 과연 애니메이션 효과는 어떻게 나올지 봅시다. 이것도 뭐 구슬 굴리는 건가? 아니면 카드가 딱 나오, 아, 카드가 나오겠다. 카드가 나올지 자 보겠습니다. 시작! 제발! 아, 오 회 뽑기! 아, 자, 왜? 아, 이게 보니까 삼 일, 삼 일. 삼 일짜리만 준다는 것 같네요. 삼 일 동안만 쓸 수 있다고. 그냥, 어, 영구적으로 주지. 아, 이거를 또 그렇게 하네요. 자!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자, 일단, 이거 하나 나왔습니다. 하나. 제발! 저게 원했던 게 아니에요. 아, 씨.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 씨. 저, 얘, 아니, 입을 손으로 막게 돼. 아, 씨. 자, 긴장되니까. 제발! 아, 이거 엄청 안 나오네. 제발! 제발! 금빛 나비의 그림자? 이것도 뒤에, 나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쁘긴 이쁘거든요. 제발! 제발! 사슴형! 사슴! 마지막! 마지막! 사슴! 칠십 번 뽑기 됐다는 그 뜻이네요. 아, 아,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하나씩. 어차피 세 개 남았으니까. 하나! 하나! 마지막! 아, 그래서, 자, 요거. 그리고 이거. 오, 이건 좀 괜찮다. 여러분들. 어, 요거는 괜찮다. 여러분, 이거보다 이게 더 낫지 않아요? 이게 더 낫네. 이건 괜찮다. 얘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만. 얘만 먹으면은 해결이 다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걸로 일단 어, 만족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기 얻었으니까 저거는 만족을 하되, 일단 전 요거 나왔었고요. 그리고 요거 나왔습니다. 뭐 차례대로 하나씩 가는 건가? 이거 뭐지?
그래서 얘, 얘는 일단 못 먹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어, 좋은 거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여기 계속 생기는 동안에 계속 한번 해볼 겁니다. 그 다음 저는 이제 열다섯 번 뽑기 하면은 또 레전더리 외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열다섯 개 한번 얻어본 다음에 만약 안 되면은 요걸로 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거 드세요. 사슴형. 어, 되게 이뻐 보이네요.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Let's go!